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무슨 야행성 동물입니까? 저녁 아홉 시까지는 괜찮고 그 이후는 더 위험합니까? 이렇게 자영업 사장님들에게 산 것도 죽은 것도 아닌 상황을 강요하는 것은 국가적 폭력입니다. 밀집, 밀접, 밀폐 등 과학적 기준으로 새로운 사회적 거리두기 방법을 도입해야 합니다. 이제 더 이상의 불필요한 희생과 고통은 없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두 가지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어제 이태원 세계 음식 문화 거리에 다녀왔습니다. 거리는 전쟁이 끝난 뒤 폐허처럼 황량했고 사장님들의 얼굴은 하나같이 창백했습니다. 한 집 건너 한 집이 문을 닫았고 내놓은 가게는 언제쯤 새 주인이 나타날지 기약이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이태원 거리는 곧 무너질지 모르는 벼랑 끝이었고 상인분들은 벼랑 끝에 내몰려서 애타게 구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어디에도 국민을 보호해야 할 정부의 손길은 없었고 현실을 외면한 탁상 규제만 있을 뿐이었습니다. 이제 정말 국민적 통합과 공존을 위한 지혜와 선의가 필요합니다. 코로나십구로 가장 고통을 받고 계신 분들은 자영업 사장님들입니다. 이분들이 고통을 계속 버티고 감내할 시간도 그리 많지 않습니다. 금융지원과 재난지원금을 코로나십구로 심대한 타격을 받고 있는 자영업자분들에게 집중해야 합니다. 그래서 국민 여러분께 호소드립니다. 지금 나라 곳간은, 지금 나라 곳간은 비어가고 빚은 늘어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와 별개로 앞으로 작년과 같은 태풍, 대규모 산불 같은 재해가 없으리란 보장도 없습니다. 재정을 써야 할 곳이 지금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많다는 뜻입니다. 이런 상황에선 직접적인 피해를 보지 않은 분들의 양보와 아량이 필요합니다. 코로나십구에도 불구하고 지위와 수입이 변함이 없는 분들이라면 재난으로 고통받는 분들을 먼저 생각해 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합니다. 나라 빚이 늘든 말든 자영업자분들과 그곳에서 일하는 서민들이 죽든 말든 오직 표만 노리고 달려드는 정권의 술수와 일부 정치인들의 인기 영합 행위를 단호하게 꾸짖고 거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 국민에게 이십만 원을 드릴 예산이라면 오백사십만 자영업 사장님들께 이백만 원씩 드릴 수 있습니다. 그 돈이면 가족 같은 직원 한 명의 일자리를 지킬 수 있고, 그 돈이면 조금이라도 더 버티며 재기의 희망을 키워갈 수 있습니다. 건물주에게만 착한 건물주가 되라고 할 게 아니라 이익 공유제를 한다며 기업의 팔을 비틀 것이 아니라 국민 모두가 서로를 이해하며 함께 위기를 극복하자는 공감대를 만들어갈 때 코로나십구 사태는 더 빨리 극복할 수 있을 겁니다. 정부에 강력히 요구합니다. 비과학적이고 비상식적인 일률적 영업 규제 지금 당장 철폐하십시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무슨 야행성 동물입니까? 저녁 아홉 시까지는 괜찮고 그 이후는 더 위험합니까? 저녁 일곱 시에 문을 열고 장사하는 가게에게 아홉 시에 문 닫으라는 것 영업 정지 명령과도 같습니다. 이렇게 자영업 사장님들에게 산 것도 죽은 것도 아닌 상황을 강요하는 것은 국가적 폭력입니다. 무역, 무조건 허용하자는 게 아닙니다. 밀집, 밀접, 밀폐 등 과학적 기준으로 새로운 사회적 거리두기 방법을 도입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기준을 엄격히 준수한다는 전제하에 영업을 허용하면 됩니다. 현장의 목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이제 더 이상의 불필요한 희생과 고통은 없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재난 있는 곳에 지원을, 특별한 희생에 대해서는 특별한 보상을 지급한다는 원칙 분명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 달 임대료도 안 되는 돈 지원하면서 말로만 두텁게 지원하겠다고 할 게 아니라 실질적 도움이 될 수준의 지원이 필요합니다. 더 이상 코로나십구 피해의 양극화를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앞서 피해의 양극화 문제를 말씀드렸지만 코로나십구 위기와 문재인 정권의 실패한 부동산 정책으로 더 심각해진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자산의 양극화 문제입니다.
저금리가 지속되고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유동성 공급으로 작년 십일월 기준 시중 통화량은 삼천백칠십팔조 사천억 원에 달합니다. 이런 풍부한 유동성은 일차적으로 부동산 시장으로 몰렸고 정부의 규제가 심해지, 심해지자 주식 시장으로 흘러들었습니다. 여기에 주식이라도 하지 않으면 영원히 낙오될 수밖에 없다는 불안감에 많은 분들이 주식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코스피 삼천 돌파는 이런 동학개미들 덕분입니다. 원래 대한민국 주식시장에서 개인 투자자는 대부분 돈을 잃었지만 그나마 요즘 장에서는 꽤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신 걸로 압니다. 그 와중에도 기업들도 자본 조달에 숨통이 트이고 코로나십구 위기 속에서도 기업 가치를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불안 요소가 있습니다. 증권사 개인 신용 잔고는 이천십구 년 말에 비해서 두 배 늘어났습니다. 개인 신용 잔고가 늘어났다는 건 빚으로 매수한 주식이 늘어났다는 것이며 빚을 갚기 위해 언제든지 매물로 나올 수 있는 주식이 늘어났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얼마 전 한국은행 총재가 빚으로 투자할 경우 가격 조정에 따라 큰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하자 기다렸다는 듯이 주가가 떨어졌습니다. 여기에 삼월로 다가온 공매도 재개에 대한 불안감이 더해지며 향후 주식시장의 앞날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공매도 재개는 자본시장의 독입니다. 정상적인 주식시장에서 공매도는 지나치게 부풀려진 기업 가치로 인한 거품을 사전에 제거하는 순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타 선진국의 주식시장과 비교해 우리 주식시장에 공매도의 순기능을 살릴 수 있는 제도적인 장치가 마련돼 있는지 의문입니다. 먼저 항상 제기되는 기울어진 운동장 문제입니다. 공매도 거래는 외국인과 기관이 전체의 구십팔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사실상 개인이 참여하기 힘든 시장입니다.
정보의 비대칭성도 문제입니다. 그 결과 이천십육 년부터 삼 년 동안 외국인과 기관의 공매도 수익은 일조 칠천육백육십이억에 달하지만 같은 기간 개인은 칠천이백육십오억의 손실을 봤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대한민국 주식시장의 공매도는 기관과 외국인만 돈을 벌고 개인은 손실을 보는 구조가 고착화되어 있습니다. 공매도의 시장 왜곡 가능성도 큽니다. 일부 외국계 증권사 주도로 대량의 공매도 거래가 진행되고 그 과정에서 특정 테마주와 기업의 잘못된 정보가 결합돼서 시장을 왜곡하고 사실상 시세를 조정할 우려가 있습니다. 특히 하락장 국면에서의 단타 공매도는 개인 투자자들의 심리를 더욱 크게 위축시켜서 투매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자금력과 정보력을 갖춘 기관과 외국인의 공매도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이 심각한 손실을 보고 나아가 주식시장 전체가 흔들렸던 사례가 과거에도 적지 않았습니다. 하물며 주식시장에서 개인 투자자의 비중이 커진 요즘엔 이런 공매도에 따른 투자 손실 규모가 눈덩이처럼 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불법 공매도를 제도적으로 방지하고 감시할 수 있는 시스템이 구축되지 않은 것도 문제입니다. 현행법상 허용되는 공매도는 팔기 전 주식을 빌리는 차입 공매도입니다. 빌리지 않은 상태에서 진행되는 무차입 공매도는 불법이지만 여전히 관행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전화, 메신저, 이메일로 주식 대차 계약을 체결한 뒤에 아날로그식으로 손으로 입력하다 보니 이런 문제가 생기고 악용되고 있는 겁니다. 이런데도 금융당국의 대응은 여전히 더딥니다. 아직도 불법 공매도 적발 모니터링 시스템이 구축되지 않았습니다. 최근 공매도를 둘러싼 논란이 심화되자 부랴부랴 올 하반기에 시스템을 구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공매도의 장점을 살리면서도 개인 투자자들의 피해를 막을 방법은 있습니다. 먼저 연기금이 보유한 주식의 공매도용 대여를 전면 금지해야 합니다. 국민들 입장에선 내가 낸 돈으로 연기금이 산 주식이 나에게 손실을 입히는 수단으로 활용될 수 있는 황당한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연기금 입장에서도 작은 대여 수익금에 연연하다 보유 주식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일에 동참해서는 안 될 겁니다.
다음으로 공매도를 철저히 전산화, 시스템화해야 합니다. 지금처럼 전화나 이메일, 메신저로 주문하는 방식을 허용할 것이 아니라 주문 시스템 및 감시 시스템 구축을 통해 투명하게 모든 공매도를 감독해야 합니다. 그래야 불법 무차입 공매도를 근본적으로 방지할 수 있습니다. 기관, 외국인과 개인 간의 정보 비대칭을 해소하는 제도적 장치를 보완하고 특히 기업의 공시제도를 개선하는 일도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공매도 주체의 가격 하락 유도 행위에 대한 상시 점검이 필요합니다. 기업의 가치에 따라 주가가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가격 하락 유도 행위에 의해 주가가 좌우된다면 공매도 자체의 존재 의미도 없기 때문입니다. 공매도는 분명 순기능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말씀드린 여러 문제점들이 개선되지 않은 채 공매도가 재개된다면 개인 투자자들은 큰 손실을 피할 수 없을 겁니다. 선거가 다가와서 혹은 정부 지지율이 떨어져서 삼 개월, 육 개월씩 찔끔찔끔 공매도 금지를 연장하는 것은 비겁한 행정입니다. 일단 공매도 재개를 무기한 연기하고 공매도 제도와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개선한 다음 충분한 시간을 두고 재개해야 합니다. 그것이 금융시장 선진화와 투자자 보호라는 두 마리 토끼를 함께 잡을 수 있는 방법일 것입니다. 이미 문재인 정권은 부동산 정책 실패로 수많은 국민을 벼락거지 신세로 만들었습니다. 섣부른 공매도 재개는 절망한 국민들에게 더 큰 절망을 안겨드릴 수 있습니다. 망한 부동산 규제 정책의 여파가 주식시장까지 망하게 하지 않도록 정부 여당의 신중한 정책적 판단이 요구됩니다.